네, 지금 공부하기에 좋은 게 하나 나와서 소개해 봅니다. 이건 거래량 매매법에 자주 나오는 건데요. 상방에서 잘 올라가던 매수세가 고점에 다다랐을 때 마지막으로 거래량을 쏟아내고 방향을 바꾸는 건데요. 이건 자주 나오는 거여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밤이 깊었네.
우와, 뭐야 이거. 지표 지표 하방 좋습니다. 챙겨 챙길까? 어디서 챙겨야 돼 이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체결 잘 됐다. 매도 한 번 더 잡습니다. 여기서 올라와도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왜냐면 이만은 좀 높아요. 실적으로 날라온 거는 좀 눌러줘야 돼, 내가 볼 때. 자, 오늘은 운이 좋게 미리 잡아놓은 매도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 증가로 수익을 주고 본장을 맞게 됐습니다. 금일은 일봉상 상방이 맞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일단 눌러주고 상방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과 실적 발표로 인해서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의 시간의 거래가 각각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와 있는데 지나치게 높거나 또는 더 올리기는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매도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과연 통할 수 있을지 본장에서 확인을 하고요. 본장에서도 경제지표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열한 시에 있기 때문에 잘 믹스해서 시간 관리하면서 익절도 해가면서 매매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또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아니면 험난한 매매로 빠질지 본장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장 십 초 전, 오 초, 사, 삼, 이, 일, 출발! 오이구야, 터졌다. 좋아. 중심값 여기서 일단, 여기서 일단, 네, 여기서 일단 나이스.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Ek reis so ver na Switserland waar al die jodels bly.
뜬 뜨르르르르르른 매도 떨어져라. 쭉쭉쭉쭉 <laughs> 익절하고요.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표는 구경합니다. 보있긴 했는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잡고요. 더 내려오면 더 잡을게요. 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이제 양전시키고 네, 지금 공부하기에 좋은 게 하나 나와서 소개해 봅니다. 이건 거래량 매매법에 자주 나오는 건데요. 오늘 나와서 잠깐 공부하고 갈게요. 상방에서 잘 올라가던 매수세가 고점에 다다랐을 때 마지막으로 거래량을 쏟아내고 방향을 바꾸는 건데요. 이건 자주 나오는 거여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거래량을 통한 고점 징후의 하나로 생각하면 되고요. 차트 보시면 정말로 거래량이 터지고 이후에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주 나오는 거니까요. 예, 챙기셔가지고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잘 하다가 실수로 큰 손절을 치고 거기서부터 꼬이기 시작을 해서 지금 물려있는 상태인데요. 약간은 내동매매를 한 것 같기도 합니다. 매일 수익을 보다가 오늘은 약간 아쉬운 매매를 했는데 방송 끝나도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존버해서 목표가까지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 일단 방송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저는 내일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